오늘 할 게임은 프레디의 피자가게 1인데요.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2014년도에 나온 갑툭튀가 아주 많고 어렵기로 유명한 게임입니다. 그런데 왜 갑자기 이렇게 오래된 게임을 하느냐? 제가 원래 공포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나무위키에서 공포게임 정보를 보는 걸 좋아하는데 프레디의 피자가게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. 이 방법만 쓰면 완벽한 공략이 가능하다. 아니 이거 하나만 반복하면 깰 수 있다고? 그 어려워서 무서움보다 빡침에 앞선다는 프레디의 피자가게를? 그래서 궁금증에 앞서서 한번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. 나무위키에 써있는 것처럼 저렇게 한 가지 command만 써가지고요. 바로 해보죠. 스타트! 자, 첫 번째 밤입니다. 일단 그 공략법에 의하면 순서가 닫고 확인하고 닫고 닫고 열고 확인하고 확인하고 이렇게 해요. 이것만 반복하면은 무조건 지금 깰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총 5번째 밤을 이제 견뎌야 되는데 아침 6시까지 견뎌야 되거든요. 6시까지 견디는데 실제 시간이 한 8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. 8분이면은 이제 총 5번째 밤까지 견디는데 한 번에 깬다고 하면은 40분 정도. 1시간이면 넉넉히 깰 수 있다는 거겠죠. 물론 뭐 한 번에 깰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대체 왜 경비원이 필요할까요? 뭐 그 줄거리 배경에 의하면 이제 여기 피자 가게 이 인형들이 이제 공연을 한다는 것 같은데 밤에 마음대로 움직인대. 그러면은 그냥 움직이게 두면 안 되나? 문 잠가 놓고서 아침에 와가지고 뭐 정리하면 되잖아. 한 번쯤은 오지 않나? 너무 봐주는 거 아니야? 첫 번째라고? 아! <laughs> 됐어. 일단 첫날은 지나갔는데 한번 그냥 인사차 들렀거든요, 저한테. 진짜 말 그대로 인사하러 왔어, 인사하러. 그냥 너구나 이러면서. 두 번째 날까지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들었습니다. 그 줄거리 찾아보니까 이 인형들의 경비원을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같은 인형인데 불량을 일으킨 줄 알고 고치러 오는 거래요. 사람인데. 두 번째 밤이라 그런지 아직도 여유 있는 편이에요. 한 번도 안 왔습니다. 10% 남았고요. 이게 아슬아슬한데요, 배터리가 진짜로? 이거 이 command 계속 쓰다가는 나중에 남진 않겠는데 배터리가? 됐다. 7% 남았어요. 아니 배터리가 7%밖에 안 남았어. 두 번째 날인데. 나중에 물밀듯이 오면은 배터리 엄청 쓸 것 같다. 자, 세 번째 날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. 아마 세 번째 날 밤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애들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사실 공포게임 하는 사람으로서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한번 깨줘야 되거든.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약간 공포게임 유튜버들의 어떤 필수 과정이랄까? 아니 근데 전기가 왜 이렇게 많이 없는 거? 어? 아! <laughs> 아, 꺼져! 아, 꺼지라고! 가라! 나가! 아, 얘 뭐해요? 야, 너 뭐해? 갔다. 아니, 어처구니가 없네. 무슨 뭐 하루 종일 서 있어. 근데 앞에 있는 선풍기만 꺼도 배터리 엄청 아끼겠다. 어? 이 주인공은 진짜 답답한 게 자기 생존이 걸려있는데 전기를 아껴야 되구만. 계속 그 선풍기 틀겠다고 지금. 와, 배터리가 너무 아슬아슬한데? 아니, 4%라고? 일단은 세 번째 밤 깼습니다. 네 번째 밤 차례예요. 똑같은 걸 반복하면서 처음 하는 사람이 깰 수 있을지. 어떻게 네 번째 밤까지 오긴 했습니다. 애들이 한 3시 정도 지나야지만 좀 오는 것 같고, 세 번째 밤에 거의 배터리가 4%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. 아하! 가라. 와, 얘 나올라 그런다. 잠깐만요. 얘 안 가니? 와, 잠깐만요. 배터리가 너무 아쉽거든요. 지금 이러면 안 되거든요. 갔다. 지금 3시인데 27%예요. 와, 이게 세 번째 밤이랑 네 번째 밤이랑 완전 다릅니다. 체감상 2배 어려워요. 야, 이거 난리 났다. 아, 잠깐만요. 이거 큰일 났어요, 진짜로. 아, 잠깐만요. 야, 가! 적당히 해. 아, 3%. 아, 잠깐만요. 어떡해요? 야, 이거 진짜 큰일 났다, 진짜. 근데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<laughs> 야, 가라고, 임마! 어? 와, 이게 이렇게 죽는다고? 아니, 배터리가 모자라요. 내가 배터리를 그렇게 못 썼나? 쟤들 그냥 앞에 서있기만 하면 난 꼼짝없이 당해야 돼. 그냥 뭐 축배를 올리고 난리가 났네. 지들끼리 신나가지고. 그래, 죽여라, 죽여. 난 모르겠다. 어? 근데 혹시 한번 살려줄 생각 없니? 아! 나이스, 셋이 됐어요. 일단 뭐 아슬아슬하게 절반을 넘겼습니다. 아, 잠깐만, 쟤, 어! 난리 났어요. 양쪽에 다 있어. 야, 꺼져! 양쪽에 다 있으면 어떡해! <laughs> 아니, 야! 가! 아, 뭐야! 가라고! 아니, 얘들아! 꺼져, 진짜. 문 열고 때리기 전에, 진짜로. 아니, <laughs> 저기, 얘들아. 아니, 얘들아, 둘이 같이 그러고 있으면.
아직 안 갔어. <laughs> 아니, 이제 갔다. 아, 얘 아직도 안 갔어. 갔다. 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. 너무하구만. 너무해 진짜로. 한 지금 1분 30초 남았을 거예요. 근데 배터리 7%면은 한 10초 있으면 꺼지고요. 이제 늑대 조금 있으면 달려올라 각 보고 있거든 지금. 1%, 0%. 네, 난리 났어요. 제발 신이시여. 아, 진짜 너무하다. 그러니까 배터리 0% 되면 무조건 죽는 거야 그냥? 아, 뭐가 다 발걸음 소리 들려와. 뭐야 이거? 노래소리 뭐야? 어? 아, 죽었네. 어, 뭐야? 깼어? 어? 와, 아, 배터리 다 단다고 못 깨는 건 아니구나. 오케이, 마지막 다섯 번째 날입니다. 어차피 네 번째 날처럼 배터리가 막 이상적으로 단계별로 잘 나누어서 써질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. 무조건 모자라. 이게 설계 자체가 모자라게 되어 있어요. 어느 정도는 좀 운에 맡겨야 되는 거죠. 뭐 이상적으로 배터리를 쓰겠다는 계획은 애초부터 없습니다. 지금 약간의 운을 좀 믿어보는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사실 CCTV가 구역이 되게 많거든요. 볼 수 있는 구역이. 근데 다 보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어? 저 늑대 하나 보는 것도 힘든데. 어! 놀래라. 지금 뭐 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말도 안 되긴 한다. 이거 제 늑대 지금 이름 뭐더라? 폭시였나? 지금 또 5일째 돼서야 제 이름 생각났어. 저 지금 달려오려고 각 재고 있는데 이거 CCTV 안 보면 온단 말이야. 아, 제가 안 가면 엿됐다. 와, 이거 아니 그냥 죽었잖아 이러면은. 아니 배터리 충분히 아꼈다고 생각했는데. 아, 진짜 제발. 아, 제발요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 기회를 줘. 어? 나 열심히 했다 진짜. 나 진짜 결점이 없었다 진짜. 제발. 어? 들어오지 마 제발. 제발요. 제발. 제발. 6시에 거의 다 됐다 시간 진짜로. 제발. 어? 아! 아! 어! 어!
이렇게 한 가지 command만 써가지고 프레디의 피자가게 1 엔딩 보기 성공했습니다. 네, 5일밤까지 깼어요. 이게 뭐지? 이거 뭐야? 왜 여기 새로운 메뉴가 생겼지? 이 별표는 뭐고? 여섯 번째 밤이 왜 있어? 아니, 다섯 번째 밤까지 버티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? 이거 뭐야? 어? 이거 왜 여섯 번째 밤이 있어요? 아, 일단은 하긴 하는데 이거 뭐 보너스 스테이지인가 혹시? 아니, 말이 안 되잖아요. 아니 <laughs> 아, <laughs> 내가 이걸 왜 지금 왜 또 하고 있는 거죠? 아, 진짜 뭐냐고! 뭐 이왕 시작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난이도가 뭐 엄청 어렵겠지 당연히. 그 5일 밤도 말이 안 됐는데 6일째 그냥 한번 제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보겠습니다. 어쨌든 뭐 엔딩을 본 거라는 거는 다름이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부터는 프레디의 피자가게 고인물이라 봐도 무방하겠죠? 다들 인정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48%의 셋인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나쁜 수치는 아니거든요? 일단 저 폭시가 생각보다 움직임이 없어요. 쟤 좀 귀찮은가 봐. 5일차에 또 신나게 움직였더니 좀 쉬고 싶을 수도 있지. 이왕 쉬는 거 그냥 푹 쉬었으면 좋겠네. 너는 좀 쉬어라 제발. 왜 이렇게 부지런한 거야? 어? 이제부터는 뭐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냥 운에 맡겨가지고 뭐 잘하면 깨고 운 나쁘면 그냥 죽는 거지 뭐. 죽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? 이제 졌어요. 이제 죽었는데, 아, 이러면은 난리가 났어요. 네, 난리가 났습니다. 1%. 아, 이제는 뭐 답이 없어. 가만히 있어야 돼. 기도해야 돼. 0%. 어쩌다 운 좋으면은 불 다 꺼진 상태에서도 깨긴 깨더라고. 그 기적을 노리는 수밖에. 이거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거 죽으면 그냥 아, 죽는 거구나, 뭐 최선을 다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해야 되고요. 이거 깨면은 <gasps> 내가 한 번에 깼다고 하면서 뭐 기뻐하겠지만 사실 높은 확률로 졌죠. 네. 근데 배터리 솔직히 나 많이 아꼈어. 아, 제발요. 어? 어? 한 번에 깬다고 이거를? 야, 이거 6일차까지 깨버렸습니다. 세상에. 아, 나 약간 놀랬어. 와, 한 번에 깼어. 아니, 왜 자꾸 뭐가 이렇게 생기는 거야 이거. <laughs> 나 진짜.
<laughs> 아니 뭐 나루토야? 끝판왕 깼더니 끝판왕 나오고 끝판왕 깼더니 끝판왕 나오는 나루토냐고. 아, 이거를 그게 있대요. 이게 알아보니까 1987을 쓰면 뭐가 나온다네. 뭐 기념비적인 그런 거 하면은 그래요. 좋네요. 네, 좋은 엔딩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네, 엔딩 봤습니다. 오늘의 결론! 나무위키에 쓰여져 있는 완벽한 공략법으로 처음 하는 초보자도 엔딩을 볼 수 있다. 결론은 볼 수 있다 였습니다. 네, 좋네요. 솔직히 뭐 좀 쉬웠다. <laughs>